안녕하세요. 임진한 클래스의 임진한입니다. 골프를 사랑하시는 셀럽과 함께하는 셀럽 러브 골프. 자, 오늘의 초대 손님은 말이죠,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분입니다. 아나운서 김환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바, 바쁘신데 이렇게 됩니다.
아, 아닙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네.
키도 크시고 정말, 아니 야구 하셨다면서요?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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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아, 야구 하셨으면 뭐 골프 엄청 잘 치실 것 같은데.
예전에 에, 다들 그렇게 질문하는데 예라고 답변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좀 더 잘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잘 못해서 <laughs> 걱정이 많습니다.
<laughs> 아니, 골프하고 야구하고 이렇게 보면 어떤 분은 야구가 어렵다 그러고 어떤 분은 골프가 어렵다는데 해보시는 거 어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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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골프가 훨씬 어렵습니다.
어렵죠.
<laughs> 훨씬 어렵습니다.
그 옛날에 진짜 아주 오래되시던 김봉연 선수라고 있어서 해태 사 번 타자.
네. 아, 해태 타이거즈. 홈런왕, 예.
사 번 타자니까 날라오는 볼을 막 때리잖아요.
어. 네네네네.
골프 치는 걸 보고 아니 저걸 못하느냐고.
어, 예.
야, 내가 한 번만에 그냥 친다. 네 번을 헛방을 쳤다.
아니, 충분합니다.
<laughs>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 많이 해요. 뭐 날아오는 공은 치는데 왜 가만히 서 있는 공 못 치냐는데 못 칩니다.
예, 예.
<laughs> 어렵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때리려 하지 말고, <clears throat> 하지 말고, 예?
좁아져.
지금도 칠라 하잖아요. 자, 우리 저 김환 씨는 골프 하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네. 지금 이제 딱 십 년 됐는데요.
어우, 오래되셨네요.
아, 근데 뭔가 조금 더 이렇게 막 열심히 해서 막 더 막 잘 쳐야지 하면서 막 단계별로 올라갔어야 되는데 조금 잘 될 때 자만하고 더 해야 되는데 <laughs> 못하게 되고 막 이래갖고, 근데 그게 정말 구렁텅이로 빠지는 <laughs> 안 좋은 길로 빠지는 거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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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베스트 스코어가 몇 개세요?
저 팔십구였습니다. 근데 꽤 오래됐어요. 이제 그렇게 나온 거예요.
어, 십 년 되셨는데 솔직히 연습을 아무래도 바빠서 못 하셨 모양이다.
네, 맞습니다.
예.
최근에 뭐 아이도 이제 구 개월 된 둘째가 있는데 바빠갖고 계속 못하니까 아, 계속 줄어들기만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실력이.
<laughs> 오늘 우리 원주에 있는 어, 성문한 씨씨 왔거든요.
예. 네. 네.
코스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예, 여기서 오늘 우리 나인홀 돌면서 또 레슨도 하고 골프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하시죠.
네, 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나가시기 전에 말이죠.
네. 네.
요 카메라 보시고 임진한 클래스 하는 거 보셨죠?
네. 아, 그럼요. 예, 맞습니다.
예, 한번 하시고 가시죠.
네.
자, 임진한 클래스.
클래스!
자, 이제 첫 번째 홀 말이죠. 성문한 씨씨 삼백팔십오 미터 파포.
네. 네.
아, 오른쪽에 워터 해저드와 벙커가 있고 왼쪽에는 딱 진짜 오비가 더 도사리고 있는 홀이거든요.
네. 네.
자, 오늘 여기서부터 편안하게 우리 김환 씨 저하고 같이 플레이 하시죠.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자, 먼저 치십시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아, 땡겼구나.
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맞고 도로 맞는 소리가 났어.
아, 긴장이 돼서 이제 허리 안 돌아.
예, 편안하게.
아, 벙커다. 와.
아유, 나, 나도, 나, 아니, 나도 한 며칠간 안 쳤더니 아주 뻣뻣하네.
<laughs> 야, 눈 호강합니다. 와. 와.
예. 자,
와, 이 부담감과 이, 예.
야, 역시 뭐 야구를 해서 그런지 임팩트 엄청 좋으시네.
아, 그렇습니까?
아주. 예, 예.
임팩트는 좋은데 전체적으로 좀 제 스윙에 제 자신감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아까 우리 잠깐 차 한잔 마시면서 야구도 야구 배트 끝이 돌아가야만
네, 네, 네. 네, 네.
좋은 타구가 나온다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골프 역시 마찬가지로 돌아가야 되는데 손목을 돌리면 이제 공이 막 훅 났다 슬라이스 났다는데 몸이 돌아야 되는데 내가 첫 홀 이제 첫 홀 티샷 봤지만 몸이 좀 덜 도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몸이 안 돌아서. 네. 아, 네, 네.
몸이 돌리면 채가 돌아가요.
어. 아, 네.
몸이 돌면 자연스럽게 채가 돌아갑니다.
네, 네.
예. 오, 오, 길어졌는데요. 우리가 <laughs> 아니요, 파포인데 긴데요.
어, 그래, 여기 롱홀이었네요. 왜 이렇게 느낌이 근데.
<laughs> 예. 아, 이 잔디가 말이죠. 굉장히 부드러워요.
우와.
예. 그냥 뻑 떨어져 나가는데.
우와. 아, 이거 우리 집 러그보다 <laughs> 더 좋은데요?
예. <laughs> 예.
우와. 이거는, 와.
백육십 미터,
와.
백칠십.
아이고, 아이고, 아, 가시죠. 아유, 뻘떡 일어나네.
아, 벙커군요.
뻣뻣해, 뻣뻣해. 아유.
아, 근데 진짜 스윙의 부드러움이 뭔지를 알 것 같아요.
아, 예, 그렇습니까.
예.
아이, 부드럽게 쳐야 되는데 참 이게 안 치면 뻣뻣해요.
일단 칠 번으로 치겠습니다.
조금 더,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짧다.
조금 더, 조금 더 가야 됩니다.
짧다.
날씨가 차니까 공기가 벌써 차갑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름하고 이 다른 게 공기가 차지면 조금 뒷땅도 맞았지만 공이 좀 덜 가요.
네. 아.
한 클럽 더 잡아야 돼요.
한 클럽 더 잡아서요.
예, 겨울 되면 두 클럽도 더 잡을 때 있어요.
아, 네네네.
옷도 두껍고 몸도 회전이 잘 안 되고.
네네네네.
한 세 홀 정도는 제가 스윙을 좀 보고요.
네. 아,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세 홀은 레슨을 하고 세 홀은 게임입니다.
네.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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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 아, 저한테도 적용이. 아, 그래야 또 분발하니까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세 홀은 게임인데 저한테 이기시면 요넥스 드라이버를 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네. 어! 아, 갖고 싶었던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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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요넥스 드라이버 진짜 좋다는 얘기가 많이 들어가지고.
예, 예. 김효진 선수가 쓰는 거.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
자, 사십오 미터. 예. 오, 잘 치셨다. 부드러웠어. 오, 잘 치셨다. 부드러웠어. 오,
오! 오!
오, 오, 깃발 맞았어.
오!
깃대 맞았어요.
아, 예.
아, 이번에 부드러웠어요.
아, 그랬습니까?
예, 예, 아주 좋았습니다.
아.
봐야지, 복사해야지.
이야, 좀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잡고. 아, nice shot. Nice out.
아, 밖에 있어서. <laughs>
벙커샷을 이렇게 툭 가볍게 치시는 분 처음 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예.
아, 근데 벙커샷 하면 대개가 다 막 이 힘을 주고 막 모래를 찍으려거든요.
와. 예. 네, 네, 네,
가볍게 모래를 좀 얇게 떠주면 더 좋거든요.
네.
예.
아, 근데 그, 그 얇게가 <laughs> 아, 참.
예. 예. <laughs> 자, 뭐 어프로치 너무 좋았습니다. 아주 그냥 그게 오히려 이게 핀 때 안 맞았으면 저 정도로 갖다 붙었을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어휴.
예.
Yeah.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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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nice par.
오!
오, nice par.
오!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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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야.
아, 예.
<laughs> 야.
아니, 프로님하고 치니까 더 집중되고 뭐가 막 보여요.
아니, 오늘 저 칠, 팔, 구 내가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이게 어떻게 들어갔지?
<laughs> 아, 스트로크 좋았어요.
어, 참, 이게, 이거 프로님이 해주셔갖고 들어갔어요.
예. 예.
아, 그쪽으로 들어갔어.
아니, 스트로크 좋았어요.
예, 와.
잘하셨습니다.
아, 야,
아, 조금 약했다. 조금 약했어요. 아, 가시죠.
야, 네.
Nice par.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만만치 않은 분이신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laughs>
아, 운이 좋았습니다.
만만치 않은 분이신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만만치 않으신 분이야.
아, 아닙니다. 운이 좋았습니다.
가시죠. 아, 어프로치가 너무 부드러웠어요.
아, 네. 아, 어, 되게 무서웠는데 사실.
숏게임도 잘하시고, 예. 이제 뭐, 뭐, 첫 홀이니까 한번 쭉 보겠습니다.
네.
어우, 좋으세요.
벤티가스에서 너무 오랜만에 쳐가지고, 그리고 여기가 너무 잔디가 잘 돼 있어갖고, 네.
예. 예, 좋죠. 아, 골프장이 참 좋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진짜.
예. 자, 오늘은 말이죠.
네.
우리 김환 씨한테 또 기념이니까 아토 제이드라는 그 골프 트로피 있어요.
네. 어, 예.
옥으로 만든 트로피거든요.
아, 예. 네.
오늘 버디 하시고 또 니어핀 하시고.
예. 오, 예.
니어핀은 저한테 두 홀 중에 저보다 하나 가까우면 무조건 되시는 거예요.
아, 네네네.
네, 트로피. 옥이 같이 이렇게 그 방에 두면 너무 몸에 좋다 그러거든요.
예, 네네네.
두 개 다 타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이번은 저기 저 왼쪽 러프 끝 있죠.
아, 네네네. 네.
그쪽 보고 치시면 이렇게 경사가 있어서 이렇게 흘러내립니다.
네. 아, 네.
예.
저부터 갑니까? 네.
예, 아이, 그럼요.
아, 또 터졌다. 아, 또 터졌다. 자, 약간 슬라이스죠. 볼이. 나가서 치면 돼. 예.
어, 왜 이렇게 안 돌지? <laughs> 근데 제가 이렇게 굳으면 더 안 돌아버리더라고요.
<laughs> 예, 몸이 안 들어요. 몸이 안 들어 이렇게 밀어서 그렇거든요.
네, 네.
이 겨드랑이가 이렇게 붙어서 몸 도는 게, 이 몸 도는 쪽으로 따라 돌아야 되는데, 몸은 이쪽으로 돌고 이렇게 손을 내미니까 오른쪽 가는 거거든요.
네. 아, 아, 네네네.
예, 예. 이제 그 문제점이 나왔으니까 다음 홀에서 치고 이제 레슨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Good shot!
아, 가시죠. 고맙습니다.
야, 이렇게 부드럽게 치고 싶습니다.
<laughs> 예.
아, 아 진짜 이렇게 확, 촥.
근데 공이 원래 드라이버가 오른쪽으로 많이, 오늘 완전히 고치셔서.
네, 좀 갑니다. 아, 진짜인가?
예, 예.
네.
오늘 완전히 고쳐서 갑시다. 예.
그래서 엎어치는 것도 좀 있고요.
이제 슬라이스가 나니까 항상 머릿속에 어드레스를 하면 내가 오른쪽으로 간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손이 풀려서 엎어치거나 페이스를 이쪽으로 안 보내려고 엎어쳐 버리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왼쪽으로 한 번씩 갈 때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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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게 이제 몸이 도는 대로 돌면 아주 공 바로 다닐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백스윙도 괜찮으시고 하니까요. 자, 티샷이 뭐 해저드 들어갔으니까요.
네.
여기서 그냥 한 점 먹으시고 패드 티에서 친다 생각하시고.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 뭐 사실 우리가 스윙 체크하는 거니까, 예, 그냥 편안하게 치시는 스타일대로 한번 쳐보세요.
네.
예, 지금 이제 모든 샷이 다 지금 이렇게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공은 뭐 파워는 있으신데 자꾸 이제 오른쪽으로 가니까 거리도 많이 손해를 많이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네. 네. 아.
예.
아, good shot. 아, good shot. 아, nice shot.
조금 들어가시죠.
Nice shot. 네.
저 원래 세 홀 치고 레슨하기로 했는데 두 홀 치고 바로 레슨으로 들어가죠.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예, 다음 홀부터. 예.
네, 네.
예. 그래서 세 홀 정도 감 잡으시고 우리가 대회를 네 홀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아유, 그린이 태평양이라 오는 온이네.
<laughs>
야.
매치죠. 우와, 그래서 빠르구나.
아, 세다. 세기도 하고 땡기기도 하고.
어. 방향을 여기가 경사가 되게 심해요.
네.
좀 많이 봤어야 돼요.
네.
와, 저도 이거 엄청 내리막이거든요. 하...
여기서 보니까 어마어마했네. 야, 야, 여기쯤에 쳤어야 되는구나. 와. 와, 나이스 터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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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나이스 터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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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이거 그냥 안 해.
오케이입니다. 와.
네. 오른쪽에서.
아이고야. 아이고야. 더 봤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 방금 같은 거는 스트로크 나쁘지 않은데 이, 여기가 올라가잖아요.
네. 네.
이렇게 그 퍼트에서 이 올라가면 제일 높은 데 있죠.
네.
제일 먼 곳에서 치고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여, 여기 와서 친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퍼트를 한번 해보세요.
네.
이렇게 했으면 예를 들어서 내가 가장 백스윙을 높은데 여기서부터 치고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 와서 여기서, 여기서 쳐서 조금 짧았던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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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자, 이번 홀부터 레슨하고 가죠.
네.
이제 슬라이스 저 좀 고치고 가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푸시성에 가까운 거죠.
그렇죠. 저 푸시죠.
푸시죠.
네, 푸시인데 다 이렇게 나, 돌거든요.
예.
지금 이제 몸 쓰는 걸 내가 좀 이렇게 가르쳐 드리면 금방 느낌이 오실 거예요.
아, 네, 네.
자, 채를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배, 배꼽에 딱 대세요. 겨드랑이 딱 붙이고 짧게 잡아도 돼요.
아, 네.
자, 여기서 이렇게 해보실래요?
이렇게요?
이렇게 돌아야죠.
이렇게요?
이렇게 돌아야죠.
헉, 이, 어, 이렇게 옆으로 돕니까?
이게 피니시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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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예.
해보세요. 다시 한번 더, 그냥 도세요. 오케이.
네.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이 다리가 떨어지고 이 몸이 이렇게 돌고 채가 이렇게 되면 피니시예요.
다 돌고. 네. 어, 네.
이러면 피니시예요.
네.
이걸 높이려 하지 마세요.
네.
이게 피니시예요.
네.
자, 다시 한 번 더.
네.
배꼽 딱 대고 몸하고 같이 도세요. 오케이. 자, 이제 갑니다. 볼 치세요.
네. 어, 또 다른 느낌인데요?
음, 다른 느낌, 전혀 다른 느낌이죠.
와.
오히려 더 슬라이스 날 것 같죠?
네. 네.
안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그 과감하게 해서 이 볼 잊어버려도 돼요.
네.
예. 딱 부드럽게 딱 어깨 힘 빼고 쭉 도, 도세요. 몸 도는 쪽으로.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아.
예?
네.
예. 자, 그렇게 도세요. 이제 몸이, 손이 안 돌고 몸이 돌면 이제 공 슬라이스 안 납니다. 지금 봤잖아요.
네.
해보세요.
네.
손을 요렇게 쓰지 말고 여, 여기를 붙이고 여기를 붙이고 이래 도는 거예요.
네. 손은 쓰지 말고. 네. 네.
이쪽으로. 예?
네.
이렇게 됐습니다. 해보세요. 자, 그랬다가 공 안 맞아도 돼요. 몸 도는 쪽으로 또 겨드랑이 딱 붙, 붙이고 몸 도는 쪽으로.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또 손 돌리면 안 돼요.
네.
손이 몸, 몸 쪽으로 휘두르는 거예요. 허벅지 쪽, 왼쪽 허벅지 쪽으로 와서.
아이고.
네, 또 지금 이걸 만들니까 뻣뻣해서 그래요.
예.
잘하고 있는.
아, 네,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거든요.
네. 만들려고 합니다.
그냥 어드레스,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어드레스. 네, 만들지 말고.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자, 요렇게 놓고.
네.
자, 팔로 해보세요. 절로 좀. 이래 가면 되는데 손을 돌리지 마요.
아, 네.
오른손을 돌리면 안 돼요.
네. 네.
그냥 뭐 여기 겨드랑이 붙이고 그냥 똑바로 쭉. 오케이.
네.
자, 돌리지 말고요. 그쪽으로 쭉쭉 치고 나서 스톱 하세요.
네.
오른팔에 딱 힘 빼고 저 몸 도는 쪽으로 쓱 스톱. 공 어때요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어, 저한테 평생 볼 수 없었던 구질이 나와서 좀 놀랐습니다.
지금 잘했어요. <laughs> 저런 구질이 나오죠. 예, 해보세요. 지금 공 뭐 서너 개 만에 바로 되는 거예요. 자, 손 돌지 말고 겨드랑이 붙이고 그쪽으로 석, 오케이. 그쪽으로 석, 오케이. 그쪽으로 석, 오케이. 자, 힘 딱 빼고 힘 빼. 지금도 이렇게 돼야죠.
예. 힘들어갔죠? 아, 네.
예?
네.
기분에 슬라이스 이렇게 돌리려고 이렇게 여기가 잡히면 안 돼요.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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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이쪽으로 돌면 돼요. 몸 쪽으로. 그럼요, 몸 쪽으로.
네.
자, 또 다시.
아, 이게 붙이니까 아크가 작아지는구나.
예, 그 양쪽 겨드랑이 딱 붙이고, 그냥 양쪽 겨드랑이 붙여서 돌면 되는 거예요, 때릴 때. 그렇죠, 그렇죠. 어우, 좋다. 그렇죠. 어우, 좋다. 자, 그래 휘두르는 거예요.
네.
쭉쭉 휘둘러 보세요. 자, 가볍게 쓱 들어서면 몸 도는 대로 쓱 돌고, 예.
아, 또 붙네.
이 잡히죠, 여기가.
예, 이게 잡힙니다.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가 돌아줘야 되는데 같이 여기가 안 돌고 이걸 자꾸 붙이려면 돼.
네.
요렇게 돌면서 이 벌어, 벌어지면 돼요.
아, 네.
여기를 요러, 요, 이 팔꿈치를 요렇게 붙이려고 하거든요.
네, 네.
예, 붙이지 마세요.
네.
방향 요, 여기 요, 요렇게 겨드랑이 돼서 요렇게 돌면 돼요.
네.
예, 그렇게 돌면 오른손 딱 힘 빼고 몸 돌고, 그렇죠. 몸 도는 쪽으로. 오, 지금 좀 팔로스루가 좋아요, 지금.
아, 그렇습니까?
예. 자, 이제 장난처럼 쓱 몸 그쪽으로 도세요. 몸 돌면 돼요. 그럼요. 돌면 돼요. 그럼요. 훨씬 나아졌어요.
예.
예?
네.
자, 요렇게 돌면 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칩니다.
네.
자, 이제 칩니다. 요거에 이제 오리지널이다 하고 쳐보세요.
알겠습니다.
이제
네.
칠라 하지 말고 쓱 도세요. 네. 돌고 나면, 자, 가볍게 들었다가 몸이 쓱 돌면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느낌 있죠?
네.
예, 그렇게 치면 돼요. 이제 한 번에는 막 이렇게 안 되지만 자꾸 요렇게 오도록 하세요.
네. 네, 네, 네.
저기 나가서 이제 치, 저 바로 간 거 치시면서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아이언도 그렇게 쳐보세요. 어, 예, 아이언도 그러시면 너무 좋아요.
아이언도요? 네.
아이언도 그러시면 굉장히 좋아요.
아, 이렇게 치고 싶습니다. <laughs> 이렇게.
벙커인가? 가시죠.
여기 뒤로, 뒤로 튀었습니다.
예, 가시죠. 그렇게 쳐보세요.
네. 체감상 제 느낌으로는 옆으로 돌리면 돌릴수록 더 이렇게 나갈 것 같아서, 그래서 똑바로 이렇게 쳐야 똑바로 해야지 안 나갈 줄 알았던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반대야. 그렇죠. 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 골프 스윙이 척추뼈 요 중심 있잖아요.
예.
여기서 회전 운동이거든요.
네, 네.
회전을 하니까 보세요.
네.
여기서 회전되면 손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와야 맞는 건데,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바로 뽑으려고 그래요, 이거를.
여기 와요. 네. 네, 네.
예.
네.
그러면 안 돼요.
네.
항상 몸이 도는 쪽으로 따라와야지.
네.
몸은 이쪽 도는데 손은 바깥으로 내밀면 오른쪽으로 무조건 가는 거예요.
네.
예.
자, 여기서 아이언도 쳐보세요.
네. 아, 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갑니다.
네. 네.
채를 이렇게 쏙 와서 몸이 돌아보세요.
네.
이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
네. 네.
해보세요. 이제 바꾸는 거예요. 해보세요. 자, 자, 가볍게 싹 페이스 들어서면 몸 뒤쪽으로. 오케이. 몸 뒤쪽으로. 오케이. 좋아요.
아, 네.
바로 가잖아요. 이제 해보세요. 예, 또 잘했어요. 자, 이제 몸 도는 쪽으로. 손목 돌리지 말고.
네. 손목이 돌았어요.
예, 지금 손목을 자꾸 돌려요. 그러니까 뭐냐면 습관이 그동안 슬라이스가 나니까 이렇게 돌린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냥 한번 어드레스 해보세요.
네.
요 페이스가 이쪽으로 자 도세요.
네. 네.
요렇게 가게.
네.
전혀 몸 안, 저 채 안 돌리죠.
네. 아.
쑥쑥 도는 거. 다시 혼자 한번 해보세요. 이제 거기에서 석 몸 돌, 도세요. 석 지나가면 돼요. 몸 돌고. 오케이. 몸 돌고. 오케이. 좋아요.
아, 네. 어, 이거 다른 느낌인데.
덜렁덜렁. 이래 되게. 예?
네. 네.
예. 또 다시. 자, 우리 여기서 퍼트 하지 말고, 예, 샷만 하고 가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샷이 지금 제일 문제니까. 예?
예.
왼쪽이 돌아줘야 돼요. 때릴 때. 자, 왼쪽이 팍 도세요. 왼쪽 돌고. 오케이. 왼쪽 돌고. 오케이. 왼쪽이 돌아줘야 돼요.
네.
그 아이샷이 이래 돼야죠.
예.
오케이.
네.
가시죠. 요렇게 치면 돼요. 이제 다음을 티샷 때리면 훨씬 나아졌을 거예요.
예. 아, 저 이렇게 쳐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렇게 치셔야 돼요.
이렇게 처음 쳐보는데, 어, 되게 감 잡, 너무 편할 것 같은데요?
티샷 여기 이래 생각하면 돼요.
손목만 안 쓰면.
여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이게 똑바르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 똑바로가,
예, 예. 근데 이게 똑바르거든요. 이게.
예. 옆으로 돌리는 게.
예, 왜 그러냐면 몸이 도니까.
예.
예.
그쵸.
예, 몸이 도니까 스윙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다들 그 수직을 만들라 그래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수직으로 갔다가 수직으로 가려 그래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슬라이스 나는 거예요.
맞습니다. <laughs> 예. 점점 더 수직으로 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안 맞을수록.
그렇죠, 그렇죠. 안 맞으니까.
예.
안 맞으면 자꾸 몸 도는 쪽으로 자꾸 여기를 붙여놓고, 이래 생각해서 여기를 붙여놓고 내가 회전한다.
예. 회전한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 그래서 무게로 톡 돌아버리면 돼요.
회전한다. 예.